안녕하십니까. 오래된 목공구 이야기의 조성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못 쓰는 숫돌을 이용해서 쓸모 있는 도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좁은 면을 둥글게 만든 슬립스톤입니다. 이 슬립스톤으로 날 끝이 둥근 날붙이들을 연마하시면 상당히 편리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둥글게 생긴 조각도나 내연대패, 그리고 비딩플레인용 이런 날붙이들을 연마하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얇아지고 깨져서 쓰지 못하는 숫돌이면 됩니다. 제가 지금 준비한 숫돌은 1,000번과 4,000번이지만 그 위에 숫돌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숫돌 전체를 모두 슬립스톤으로 만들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만 잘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mm 정도만 잘라서 쓰겠습니다. 이 숫돌을 자를 때에는 핸드 그라인더를 사용하시면 먼지도 많이 날리고 위험하기 때문에 조금 더 깨끗하고 안전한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이아몬드 숫돌입니다. 다이아몬드 숫돌의 모서리를 이용해서 금을 만들어 자르게 되면 쉽게 잘립니다. 금을 만드실 때는 깊게 만드셔야 쉽게 잘립니다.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두개로 분리가 됐습니다. 4,000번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잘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쉽게 또 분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숯돌을 가지고 가서 슬리스톤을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리스톤은 이 좁은 면을 둥글게 만드는 것인데, 이 둥글게 만들 때 처음에 이 면을 45도로 만들고, 그 뒤에 둥글게 만들면 훨씬 더 수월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양쪽 모서리를 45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평평하게 만든 뒤에 사포는 천사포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모서리를 45도로 먼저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쪽이 모두 45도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 45도를 둥글게 만들어야 되는데, 둥글게 만들 때에는 숫도를 눕힌 상태에서 당기면서 세워주시면 됩니다. 아직도 모서리가 있는 부분들은 조금 더 연마를 해서 둥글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포를 이용해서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만족스러운 형태가 됐습니다. 이 부분들은 쓰지 않지만 손을 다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모서리를 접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절단면도 좀 깨끗하게 깨끗하게 좀 다듬어 주시면 더 보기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1000번 슬립스톤은 다 만들었고, 4000번 슬립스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절단한 4000번 스돌입니다이스돌도 마찬가지로 모서리를 45도로 만든 뒤에 둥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00번과 4000번 슬립스톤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못 쓰는 숫돌을 이용해서 슬립스톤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자원도 아낄 수 있고 금전적으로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포를 이용해서 연마할 때는 이렇게 목봉을 만든 뒤에 사포로 감싸서 연마를 하면 됐습니다만 슬립스톤을 사용하실 때에는 특히, 천봉 같은 경우는 물에 담가서 기포를 빼낸 뒤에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뒷날을 연마를 해 주시고, 앞날 같은 경우는 옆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도에 맞춰서 연마해 주시면 됩니다. 자, 버가 넘어갔으면 이 버도 다시 없애 주시면 되겠죠. 돌려 가면서 그다음에 조금 더 날카롭게 연마하고 싶으시면 4000번 숫돌을 이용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못 쓰는 숫돌를 이용해서 슬립 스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